하나의 계정 기준으로 유튜브 채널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계정을 또 하나 추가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의 계정 기준으로 채널을 하나, 둘, 세 개 이런 식으로 채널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우선은 지금 구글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점점점을 눌러주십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시면 맨 하단 쪽에 데스크톱 사이트라고 있어요. 이걸 눌러주셔야 이제 PC 화면으로 바뀝니다. 지금 이 화면이 PC 화면으로 바뀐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주소창에 유튜브 검색해 주겠습니다. 유튜브 지금 여기 있죠. 유튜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유튜브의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유튜브 홈페이지를 PC 화면으로 보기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우측 상단에 요 내 채널명을 눌러주시고 맨 하단부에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까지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데 이곳에 새 채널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 채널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채널명을 정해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본인이 원하는 채널명을 적겠습니다. 저는 아칼리 100만 점이라는 거를 채널명으로 하고 그렇게 만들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연결 프로그램이 뜨는데 크롬으로 하시고 그냥 한 번만 눌러주십니다. 이게 안 뜨실 수도 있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의 계정에 아칼리 100만 점이라는 게 추가돼서 앞으로 채널명이 추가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